앞에도 시외버스, 저희 뒤에도 시외버스 오거든요. 버스 기사가 된 느낌이긴 합니다. 예. 다음에 떼버릴 생각입니다. 세차장 사장님이 아침 일찍 좀 방문을 해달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9시 한 40분, 지금 기온이 한 4도 5도쯤, 아침 일찍 때는 1도 뭐 2도 그렇기 때문에 조금 시간을 더 늦췄습니다. 세차장이 주택가 쪽에 있고 길가 쪽이긴 한데 진입하는 곳이 그냥 우회전 하는 것처럼 돌면서 바로 들어갈지, 차선이 좁아서 바로 좌회전 하기가 힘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아무리 생각해도 좌회전으로 들어가면서 바로 유턴은 좀 힘들지 않을까. 아파트 단지 사이로 해서 여기가 오르막이고, 그리고 진입하는 길이기 때문에 지금 오는 차가 있으면 말티고개를 넘고 있습니다. 왼쪽이 선악산이고 여기 도로 오른쪽이 비봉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죠. 위 다리가 산책하기 참 좋게 꾸며져 있습니다. 지금 옛날에는 더 꼬불꼬불했는데 그나마 조금 길을, 그리고 지금 여기 주차할 공간이 이제 부족하다 보니까 이 길 옆에 이렇게 차들이 다 주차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운행할 때 조심하셔야 되는. 진주시 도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하면 도로가 다 좁은 편입니다. 확장하기가 한계가 있어 가지고 옛날 좁은 길에서 주변에 상가라든지 주택이라든지 다 들어섰기 때문에 확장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인도를 조금 줄이면서 차선을 하나 늘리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1차선의 폭은 더 줄고 그런 식으로 많이 되어 있습니다. 말티고개도 그나마 예전에는 더 좁았는데 진짜 굽어 있었고, 지금 저렇게 조금 공사를 해서 그나마 그렇지 진주시 투어 버스처럼 돼버렸는데, 지금 가는 길은 뒤베리라는 곳입니다. 오른쪽에 보면 남강이 흐르고 있고요. 그 길 따라 이렇게 3차선 도로, 경차들도 많이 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도로 파손도 자주 일어나고, 최근에 또 여기 포장을 한번 해서 지금은 상태가 깨끗한 편이긴 한데 버스들이 상당히 많이 다니는 길이기도 합니다. 또 진주시 같은 경우는 시외버스 터미널이 진짜 오래돼서 지금 저기 고속버스 터미널하고 같이 옮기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시외버스가 다니는 길이다 보니까 앞에도 시외버스, 저기 뒤에도 시외버스 오거든요. 꼭 제가 버스 기사가 된 느낌이긴 합니다. 여기도 좁은 차선, 폭이 한 차선의 폭이 좁은 길 중에 하나입니다. 예전에는 여기가 그 편도 2차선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또 3차선으로 늘린 거라서 좁죠. 승용차가 지나가도 차선이 거의 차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또 버스들이 좌회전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많이 번잡하고 복잡한 도로입니다. 앞에 보시면 저기가 옛 진주역이 되겠습니다. 철도 박물관인가? 아마 그렇게 해서 이렇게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옛 진주역을 좀 활용을 해서 이렇게 막 꾸며놨는데, 제가 가보니까 산책하기도 좋고 엄청 잘 꾸며놨더라고요.
여기를 초록이로 오다니, 진주의 구석구석을 이렇게 보여드린다니 기분은 좋습니다. 제가 꼭 진주 투어버스 기사가 된 것처럼. 여기가 망경동이란 곳인데, 조금만 가면 왼쪽에 망진산이라고 해서 거기에 그 봉수대가 있습니다. 세차장 왔습니다. 좀 많이 지저분한데 초록이가 깨끗해지겠죠. 밖에서는 그렇게 넓어 보이지 않았는데 안에 들어오니까
참 두 군데가 좀 있네.
예, 지금 사장님께서 허락을 해 주셨습니다. 여기 촬영해도 된다고. 속이 시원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손세차라서 꼼꼼하게 세차가 될 것 같습니다. 초록이 얼굴에 비누칠 시작했습니다. 위에까지 올라가시네요. 위에까지 올라가셔가지고 해주시네요. 여기를 이제 단골로 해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손세차 하러 갔을 때 거기는 그냥 대걸레 같은 걸로 쑥쑥 닦고 제가 내리지도 못하게 안에 타고 있으면서 보게끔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대걸레가 아니고 직접 사다리 올라가셔가지고 저렇게 해주시네요. 앞으로 계속 여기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창스 아래로 녹이 좀 녹물이 내려와서 그런데 저거는 안 지워지는 것 같네요.
보시면 이 유니버스 신형 같은 경우는 이제 창문 아래 이 프레임이 없거든요. 이 틀이. 왜냐면 저기에 물이 고이니까 녹이 발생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마 현대에서도 그걸 알았겠죠. 그래서 초록이가 깨끗해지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초록이가 엄청 깔끔해졌습니다. 진짜 꼼꼼하신 것 같습니다. 물을 뿌리면서도 좀 지저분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보통 저렇게 한번 가면 잘 안 하시는데 진짜 꼼꼼하게 하신 것 같습니다. 지금 막 구정물이 흘러내리네. 우와, 묵은 때가 많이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세차한 곳을 또 해주십니다. 깔끔하게. 이 뒤에는 달리면 매연이라든지 그런 게 많이 달라붙기 때문에 묵은 때가 좀 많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녹물이 제거가 됐는지 한번 닦아주시는데, 스티커에는 안 지워지는 것 같네요. 위에 자체에는 지워졌는데.
다시 말씀드리면 진짜 꼼꼼하게 세차해 주시네. 지금 보시면 차체의 녹물은 지워졌거든요. 스티커는 아마 변색이 돼서 안 지워진 것 같고, 녹물 제거해 주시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쏘시네. 물기까지 제거를 해 주시나 본데요. 보통 손세차하면 물기 제거를 안 해주시던데.
자연 동해에는 저기 녹물이 안 지어지네. 약품을 지어도.
예예, 아마 예예예.
약품 지어도 안 지어지네.
와, 깨끗합니다. 물기까지 이렇게 물기까지 제거해 주십니다. 창문에 보통 버스 운전하시는 분들이 세차하고 그냥 가면 창문 쪽에 물때가 끼기 때문에 창문 쪽 물기는 제거하시더라고요. 근데 지금 여기는 물기까지 제거를 해주시네요. 물기 제거뿐만 아니라 밑에 또 닦아주시네요. 이거는 거의 승용차처럼 세차를 해주시네요. 보통 앞에 손세차 했을 때도 물기는 제가 제거를 하라고 했고, 자동 세차도 그냥 물기 없는 상태에서 제가 갔었는데, 여기는 와, 승용차 세차처럼 다 닦아주시네요. 오, 너무 좋습니다.
아, 왜 몰랐지? 여기 지나가다가 본 거거든요. 저기 세차장이 있어서 그래서 전화번호 보고 연락드린 건데, 와, 사다리를 가지고 가셨는데, 아, 위에 뒤 저기 죄송한데 저기 렌즈 쪽에 한 번만 닦아주시겠습니까? 지금 예, 묵은 때가 껴가지고 뿌옇게 나와서. 아, 고맙습니다. 아, 그냥 깔끔합니다. 아, 진짜 깔끔해졌습니다. 제가 막 소름이 끼칠 정도로 너무, 특히 뒤가 햇빛을 받아서 그런지 진짜 깔끔해졌습니다.
오늘 절대로 안 돼요.
여기는
지하지나? 안 되는데. 최대한 지하죠. 그 종이에 그 위에 녹물 타면 조금 조금 있을 때 지어야 되는데 그 한국 줄고 안 지어져요.
예, 최대한 녹물을 제거했습니다.
그래. 설 받아서 언제 온다 그래? 맹구. 5분 토요일 온다 그러더라.
이라도 하더만.
못 사죠. 에?
어?
그만 사줘 있으면 개가
아주 뭐. 아주. 놓고 손가락 빨고.
깔끔하게 됐습니다. 녹물은 스티커에 녹물이 지나가면서 변색이 돼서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이외에 나머지 부분은 묵은 때는 계속 지워주셔가지고 너무 깔끔해졌습니다. 여기는 대한카 종합 세차장입니다. 갈 때는 우회전해서 가도 될 것 같네요. 이쪽에는 철길과 관련해서 많이 꾸며놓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다 철길이었거든요. 저 아까 올 때 본 진주역에서 예전 철길인데 이 철길을 다 공원처럼 꾸몄더라고요. 이 길도 예전에 지금도 그렇지만 시내버스 다니는 길이긴 한데 많이 좁죠. 진주 같은 경우는 안 그래도 길이 좁은데 여기 커피숍 핫한 곳인데 길이 그렇지 않아도 좁은데 이제 길 곳곳에 주차가 많이 되어 있어 가지고 큰 차가 들어오면 조금 버거울 수는 있죠. 근데 오늘 세차가 거의 뭐 승용차 세차하듯이 세차를 해주셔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괜찮은 세차장을 알게 된 것 같아 가지고 여기 진주교라는 곳인데 이 왼쪽에 진주성이 있고요. 여기서 그 10월 달에 유등 축제를 하거든요. 전국적으로 유명한 축제이긴 한데 근데 사람이 엄청나게 몰리긴 합니다. 좁은 진주에. 여기가 진주에 들어오면은 시외버스들이 시외버스 터미널 가는 길인데 제가 좀 진주교를 지나서 이렇게 우회전해서 시외버스 터미널로, 길이 좁은데 이렇게 3차선을 만들어 놓으니까 버스가 지나면 꽉 찹니다. 이게 꽉 차기 때문에 운전을 조심을 해야 되고, 평일 같으면 제가 오는 길이 주차도 많이 되어 있고 불법 주차도 상당히, 여기도 지금 시외버스터미널 앞인데 차선이 폭이 좁아 가지고 버스가 가면 꽉 차거든요. 그래서 또 지리산 쪽으로 가는 시내 시외버스는 저기 좌회전을 하거든요. 초록이 가는 길처럼 좌회전을 하는데, 말티고개를 넘어갑니다. 넘어서 갑니다. 세차하고 깔끔해졌죠? 아주 깔끔해진 초록이에 특히 뒤에가 상당히 깔끔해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세차 비용은 4만원이 나왔거든요. 4만원에 너무 많은 서비스를 받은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꼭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